네, 후반전으로 돌아왔습니다. 2018년 2학기 장신리그 에큐메니컬 장신선교회와 네, 문학의 대결 4대0으로 장신선교회가 앞서고 있습니다.
운동장에 하나님 계십니다.
후반전에 반등의 여지를 좀 살려볼 수 있을지 지켜보겠습니다.
네, 후반전 선축은 이제 운동장 하나님 계십니다 팀에.
네, 지금 김규현 선수가 들어왔네요. 김규현 선수 기본기가 좋고 슈팅도 아주 강하게 잘 차는 선수입니다.
네, 시작됐습니다.
네,
아, 말씀드리는 순간 엄청 전방 압박이 세요, 장신선교회.
장신선교회 압박이 참 좋습니다.
아,
자, 백형근 잡았고요. 뒤로 내줬습니다. 박종우 선수 센터백. 자, 급하긴 한데 네, 백형근 드로잉으로 연결됩니다.
이어집니다. 네, 이유겸 선수.
자, 앞으로 봤어요. 이유겸 잘 비벼주고 있고요. 좋아요.
아, 좋아요.
정주성. 아, 지금 잘 봤는데 아쉽네요. 자, 반대 봤습니다. 하지만 잘 잘랐어요. 네, 침착하게 해야겠습니다. 아, 터치가 좀 길었네요.
네, 이어집니다.
반대로 열어주고요.
장신선교회 역습 가능할까요? 아, 좀 호흡이 맞지 않았는데.
오, 빠르네요.
이걸 살리나요? 이걸 살리나요?
6번 선수 누군가요? 정말 빠르네요. 네, 여러분 끊겼는데 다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날개로 이어지는 볼.
자, 연결됐어요. 알을 매겼고요. 자, 김낙준 선수. 아, 팬텀으로 제치고, 네, 팬텀으로 한 명을 그냥 바보를 만들었습니다.
개인기량 슛! 아, 네. 잘렸습니다만은.
백현준.
잘 잘랐어요. 역습이 될까요?
아, 백현준 선수 정말 안정적이네요. 때렸어요! 와, 발로 막았는데. 자, 아직 있어요. 아직 있어요. 김낙준. 하지만 걷어냅니다. 방금 슈팅 보셨나요?
네.
정말 셌어요.
네, 골키퍼가 살짝 방향을 잃었긴 했는데, 네, 아주 잘 막았습니다.
발로 겨우겨우 막았습니다.
네, 다시 이어집니다.
자, 지금도 2대1 패스 각이 나오는데, 아, 잘 찔러줬는데 조금 뒤로 갔네요.
네, 김낙준 선수. 네, 아, 잘 찔러줬는데. 네, 걷어냅니다. 드로인 이어갑니다. 아, 길어요.
길게 봤어요. 오.
어우.
아, 드로잉이 기본적으로 정말 좋아요.
확실히 장신선교회, 네, 이 4대0이란 스코어를 절대 내주지 않겠다는 아주 굳은 결심이 보입니다.
네. 지금은 아주 강하게 경합이 됐어요.
부딪혔어요. 네, 공격자 파울입니다.
박종우 선수 정말 탄탄합니다. 장신선교회는 김하영 선수가 들어왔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장신선교회 에이스라고 할 수 있죠.
네, 김하영 선수, 네, 움직임이 굉장히 좋거든요.
네, 김낙준 3명을 달고 뜁니다.
네, 네, 말씀드린 순간, 아, 네.
3명을 달고 뛰어요. 네, 슈팅까지 연결했는데,
아, 왼발까지 잘 차는군요.
네, 양발잡이 같아요.
네.
양발 드리블이 정말 좋습니다.
네.
자, 코너킥으로 연결이 되고요. 계속해서 몰아붙이고 있는 장신선교회입니다.
장신선교회. 네. 운동장 상태가 고르지 않아서, 네, 볼이 자꾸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네, 경사가 있어요. 자, 여기서 훌륭한 펀칭이에요.
좋아, 나이스 펀치!
아, 이유겸 좋아요.
아주 좋았어요.
네, 저렇게 해야 돼요.
네, 몰고 갑니다.
치고 합니다. 네, 길었는데
네, 좀 길었는데, 이게 이어지나요? 연결됐어요.
연결됐어요.
연결됐어요. 아, 네.
올릴 수 있을까요?
다시.
자, 이유겸 주면 업사이드였고, 네, 크로스까지.
아, 네. 네.
이런 플레이가 필요합니다. 18학번 선수들
네, 방금 굉장히 좋은.
객관적인 전력이 밀리지만 끝까지 하는 이 플레이가 필요합니다.
아, 네, 길게 이어줍니다.
길게 봤어요. 와, 좋은 비전이었는데요.
네.
양현 걷어냈는데 있어요.
아,
있어요. 네, 박종우 선수 좋습니다.
다시. 네, 뒤로 줍니다.
강하게 태클 해보는데 김하영 선수. 자, 반대 봤습니다. 반대 봤습니다. 아, 양요한 좋아요.
아,
지금 범위가 상당히 넓습니다. 저렇게 끝까지 집중하는 모습 너무 보기 좋습니다.
네, 드로인으로 이어집니다.
스로인 다시 한번 길게 가겠죠.
아, 길어요.
자, 정말 길어요. 정말 길어요.
네, 이어주나요?
헤딩까지 연결되는데 다시 한번 양요한이 나와서 처리를 했습니다.
이어주나요? 아, 네. 아, 골키퍼가 판단력도 굉장히 좋네요.
네, 아주
네, 어리바리 하면은, 네, 먹힐 수도 있었던 거거든요.
나오는 걸 두려워하지 않고 계속해서 좋은 처리들을 해주고 있습니다.
아,
백형근 좋습니다. 자, 김하영 선수 잡았고요. 바로 띄워주는데 파울을 불었네요.
네, 파울이에요.
네, 지금은 다리를 찬 것 같습니다. 걷어내는 과정에서.
아, 네, 굉장히 아파하는 것 같은데, 네.
예, 뭐 매번 중계할 때마다 드릴 말씀이지만 부상을 제일 조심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운동장 상태가, 네, 고르지 않아서, 네, 부상은 항상 조심해야 합니다.
네, 다치면 안 되겠습니다.
아, 네. 괜찮은 걸로 보여지는데
네, 다행이고요. 지금 아주 가까운
직접 슈팅 가능한 거리거든요.
곳에서 슈팅 찬스가 나왔습니다.
네, 이제 네, 벽을 쌓고 있습니다.
자, 과연 누가 찰까요? 아, 지금 쓰러졌던 17번 선수가 차는 것 같습니다. 벽이 좀 가까워 보이는데요? <laughs> 저만 그렇게 느껴지나요?
아, 네, 조금 뒤로 가라고 네, 말을 해주네요.
네네. 진짜 조금 갑니다.
레프리.
네. 자, 과연 어떤 플레이가 펼쳐질지. 바로 직접 슈팅을 갈까요?
네, 직접 슈팅으로 갈 걸로 이어지는데, 네, 슛!
때렸어요. 와, 지금은 역으로 벽 아래를 노리는 땅볼 슈팅이었습니다.
아, 땅볼로 이어졌는데, 네, 네, 세 명 사이에서도,
자, 아직 있어요. 아직 있어요. 아우, 엄청 겹치는데. 자, 이유겸. 네, 밖으로 걷어냈습니다. 잡았어요. 정준성 침착해야 돼요.
잘 잘랐어요.
반대 있고요. 아, 지금 이유겸.
아, 네, 다시 이유겸 갑니다, 갑니다.
네.
아,
반대 열어주고요. 아, 드리블 좋네요. 김낙준 열어줬습니다. 슈팅 찬스 나왔어요.
네, 슈팅 찬스 갑니다. 아,
각 나왔는데 한 명 제끼고 다시 한번 여유롭게 반대 전환 올라갑니다.
크로스 올라갑니다.
어우, 지금은 바로 슈팅을 때렸네요.
오,
전혀 예측하지 못한 플레이가 나왔어요.
슈팅인가요? 네, 저는 센터링 올릴 줄 알았는데 바로 슈팅을 때려버리네요.
네, 저도 당연히 크로스를 올릴 줄 알았는데 바로 노려봤습니다.
네,
아주 위협적인 플레이였습니다. 확실히 지금도 전환하는 과정들이 여유가 있습니다. 김하영 선수를 축으로 밖으로 내주는 플레이들이 정말 괜히 우승 후보가 아니네요.
네, 골킥 이어집니다. 아, 잘렸어요.
잘렸어요. 김낙준 열어주겠죠?
김낙, 네, 열어줍니다.
네.
다시 올라가나요?
치고 간 단계 박종우 잘 막았습니다.
올라가나요? 네.
아이고, 지금은 선수 한 명이 쓰러져 있는데요. 심판이 못 본 것 같습니다.
네, 경기 중단됩니다.
그래도 매너 있게 경기를 중단해 주는 장신선교회입니다.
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굉장히 부상이 취약한 구조이거든요. 네, 장신운동.
운동장 상태도 그렇고 축구란 스포츠 자체가 다치기 쉬운 스포츠이기 때문에
네, 그래도 다행히 일어서는 모습으로 보여집니다.
아, 다행히 일어나네요. 네, 다행입니다.
네. 네, 괜찮아라고 말씀해 주시는데, 네, 괜찮은 걸로 보여집니다.
네. 그리고 우리 동기분들이 많이 와주셨네요. 18학번. 좋습니다. 또 함께함의 의미가 있으니까요.
그렇죠. 길게 차줍니다.
네. 김낙준.
잘 잘라줬어요.
키핑 기가 막힙니다. 김낙준 선수.
네.
백형근 잘 지켰어요. 네.
네.
지금은 차가
네, 지나갑니다. 어우, 길어요.
어우, 지금 너무, 너무 긴데요? <laughs> 토크시티의 로리 델랍을 생각나게 하는 아주 멋진 드로인입니다.
하나의,
자, 이유겸.
네, 이어지나요?
아, 이유겸 선수 좋아요. 터치도 좋고요. 자, 앞에 선수도 있습니다.
아, 네, 잘 봤어요.
백형근 다시 한번 리턴 내줬고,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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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야죠.
네, 네. 아, 근데 오른발, 왼발에 걸렸어요.
아, 네. 지금 오른발잡이라, 네, 각을 만들다가 뺏겼습니다.
다시 역습 들어갑니다.
빠릅니다. 빨라요.
빨라요.
8번 빨라요. 신소명 선수 하지만 헛발질. 어우, <laughs> 지금 보셨나요?
아, 네.
네, 공을 잡고 넘어갔는데 지금 장신리그 특유의 정이 나왔습니다.
이거는 간접 프리킥이 나올 것 같은데, 네, 이거 심판 재량으로,
정.
네,
<laughs> 너무 대놓고 넘어갔는데.
길게 차줍니다.
네.
그러니까 말입니다. 네, 역시 김하영 선수 앞에서 잘 잘라주네요. 다시 골키퍼로 갑니다.
김하영 선수 저 헤딩 커팅만큼은 장신대 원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지금 들어와서 다 잘라주고 있어요, 골킥을.
네.
멀리 걷어내지만, 네, 이거 살릴 수 있을까요? 아, 살릴 수 없었네요.
아쉽네요. 김하영 선수 중원에 들어오면 정말 듬직할 것 같네요. 다 잘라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센터백으로 들어와 있는 걸로 보여지는데, 아, 네, 다시, 네.
네, 수비형 미드필더죠. 때렸어요, 김낙준.
슛! 오, 이게 들어가네요.
아, 이거는 와, 이거를 어떻게 막죠?
이번엔 왼발로.
이걸 어떻게 막습니까? 아, 왼발잡이신가요?
네. 김낙준 선수 오른발.
오른발도 너무 좋은데, 야, 지금은 골키퍼가 손을 쓸 수 없는 곳으로 공이 갔습니다.
네.
엄청난 플레이어네요, 김낙준. 점심 경기에도 장건우 선수가 한 경기에서 4골을 넣었거든요.
네.
김낙준 선수가 4골을 넣었네요.
아, 그 선수 굉장히 기본기가 엄청 좋더라고요.
네, 건우도 축구를 했었습니다.
네, 멀리 걷어내줍니다. 이번에도 김하영 선수인가요?
네, 아니네.
네, 확실히 날이 좀 짧아졌어요. 많이 어두워졌는데요.
네.
라이트를 좀 켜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자, 김하영
이어졌어요. 다시 2대1 패스.
다시 한번 리턴. 우와,
오! 여기서 발리슛을
확실히 장신선교회는 그 발 맞춰본 그 짬이 나옵니다.
물이 올랐습니다, 지금.
지금도 어디로 줄지 어떻게 줄지 충분한 예측이 되고, 그래서 김하영 선수가 바로 준비해서 발리를 때려봤는데요. 조금 떴네요.
네. 다시 김하영 선수요. 언제 저기 갔나요?
김낙준 열어주겠죠?
네.
아, 기가 막히네요.
열어줍니다. 빨라요, 빨라요. 아, 근데 좀 터치가 길었네요.
지금도 그 열어주는 그 패스의 길이 기가 막혔어요. 받기 정말 좋은 뛰어가는 사람 앞으로 잘 내줬습니다. 자, 전반전에 비해 실점을 덜 하고 있거든요.
네.
조금 더 힘을 냈으면 좋겠습니다. 김하영 선수 다시 한번 헤딩 땄고요.
네.
연결했어요. 김규원, 김규원.
연결됐어요.
아, 아쉽네요.
아, 터치가 길었네요. 네. 캐스터님, 지금 발이 아픈 걸로 제가 보고 있는데,
네. 예, 저도 축구를 하다가 발목 부상을 당했습니다. 아, 여러분 진짜 안 다쳤으면 좋겠습니다.
아,
자, 김낙준 다시 돌았어요. 연결되고요. 김하영 때리나요? 아, 지금은 수비 좋았어요.
넘어졌는데, 네, 근데, 네.
네, 잘 막았습니다.
네, 지금 공 밟고 넘어진 것 같습니다.
네, 반칙이 아니었고요.
네.
지금은 열어줬는데 유겸 빡세게 해야겠죠?
열어졌는데,
네, 이건 빼봤습니다.
멀리 걷어냅니다. 이어지네요. 오, 아무도 없는데, 아, 다시,
네, 김낙준, 와, 이거는 진짜 엄청난, 와, 패스 결이 너무 좋습니다.
시야가 굉장히 좋아요.
자, 제쳤고요.
아, 네네.
때리겠죠? 네, 잘 막았습니다. 정주성.
길게.
자, 있어요. 김규원. 아, 좀만 좀 침착했으면 좋겠는데. 어우, 지금은 전갈 트래핑.
전갈인가요? <laughs>
백현준 선수 신축회 보스답습니다.
아, 네. 볼을 소유하지 못했습니다.
아, 저런 거 하면 18학번 20살 친구들 기죽죠. 전갈 플레이.
네, 한 마리의 전갈을 보았어요.
즐라탄 이브라히모비치가 아주 잘하는 플레이죠. 아, 지금 김규원 선수 화났나요?
네.
네.
네, 지금 자기 마음대로 경기가 안 풀리는 것 같으니까, 네, 그렇습니다.
그럼요. 분하죠. 김낙준.
어우,
야, 김낙준 선수는 너무 좋아요.
아, 피지컬까지 좋으니까요. 절대 밀리지가 않아요.
정말 타이트하게 붙어주는데도
네.
자기 플레이 가져갑니다.
아, 네, 천천히 가져가나요?
백형근, 아이고.
아이고. 네, 다시 이어갑니다.
홍석호 선수 잘 빼줬고요. 자, 김하영에게 아무 수비수도 없습니다.
김하영.
김낙준, 아, 내준다는 게 지금 8번 선수와 호흡이 네, 잘 안 맞았네요.
아, 네, 지금 사인 미스가 난 것 같아요. 네. 그래도 네, 김낙준 선수 시야가 굉장히 좋아요.
김낙준 선수 그 축구 정말 오래 잘 해온 티가 납니다.
아, 길게 차주네요.
시야가 너무 좋고요.
네, 붙어줘야죠. 붙어줘야죠. 지금. 네.
좋습니다.
잘라줍니다.
가운데 넣어줄 수 있을까요? 아, 접다가 뺏겼고요. 자, 반대 김낙준 선수 다시 잡았습니다. 어떤 플레이를 창조해낼지. 때리나요?
저기서요? 아, 네.
네. 왼발잡인가 봅니다.
그래도 저렇게 오른발로 컨트롤하는 거 보면 굉장히 실력 있는 선수인 것 같네요.
네. 왼발잡이신 것 같은데 오른발이 제 주발 오른발인데 저보다 훨씬 좋으신 것 같네요.
아, 그렇네요.
네.
<laughs> 네.
자, 날씨가 많이 어두워지네요. 확실히 5시 40분 경기는 좀 이렇게 조명에 대한 조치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 피드백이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이어지나요?
신소명 선수,
이어지나요? 네. 신소명 선수. 아, 네.
네, 코너킥으로 이어집니다. 박정우 선수가 잘 막았는데요. 아, 골킥이네요.
아, 골킥이네요.
네. 자, 양요한 골킥 길게 차였습니다.
길게 찾았는데, 네.
아, 김하영 선수가 다 자릅니다.
이어지나요? 슛!
때려요. 네, 홈런!
예!
테니스장까지 오, 넘어갔어요.
예, 테니스 넘어갔어요! 아, 엄청난 슈팅이었는데,
장신리그 첫 번째 홈런을 기록하는 김낙준 선수입니다.
이 정도면 장외 홈런 아닙니까?
비거리가 거의 박병호급이었어요. 네.
네.
야,
지금 테니스장에 계신 선수들 굉장히 당황했겠는데요.
테니스장도 넘어갔어요, 심지어.
네.
네. 거의 박병호급 비거리를 보여준 김낙준 선수.
지금 그래도 테니스.
아, 한화이글스가 플레이오프를 십몇 년 만에 진출했죠?
네, 네, 제가 지금 한화 이글스 팬인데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대전의 아들 이수복 선수가 좋아하는 한화이글스 10년 만에 드디어 플레이오프를 진출했습니다.
포스트 시즌을 갑니다.
가을 야구를 하게 됐네요.
네, 아직 몰라요.
김낙준.
네, 아직 몰라요. 아직 몰라요.
야, 연결 넣어줬는데
네, 볼. 살아있어요. 살아있어요. 네, 코너킥이죠.
코너킥이죠? 네, 코너로 연결이 됐습니다.
네, 지금 약간 잘못 본 것 같습니다. 네, 장신선교회 코너킥으로 이어집니다.
자, 코너킥 7번 김하영 선수를 아무도 마크를 하지 않고 있습니다. 저러면은 바로 헤딩 박습니다. 김하영 선수 마크맨 있어도 프리 헤더거든요.
네, 지금 마크부터. 네, 올라가요.
올라갔습니다. 아, 양요한.
아, 펀치.
네, 걷어낸다는 게
다시 코너킥입니다.
코너로 연결이 됩니다.
네, 지금 양요한 선수 굉장히 기본기가 있어요. 절대 못하는 게 아니거든요.
네,
네, 다시 올라갑니다.
김하영.
짧게.
아, 지금은 백힐로 한다는 게 이유겸 잡았습니다.
네.
하지만 바로 압박이 들어옵니다.
아,
엄청난 조직력입니다.
영석은.
장신선교회. 잘랐어요. 잘랐어요. 어우, 백힐로 좋은 패스 들어갔습니다.
오, 백힐. 네, 공간을 열어줍니다.
봤는데 아, 아쉽네요. 김하영. 어우, 지금은 파울이죠.
오,
아, 파울을 불질 않네요. 아, 뒤늦게 부네요.
파울 불었어요.
지금 명백한 파울이었습니다. 태클이 깊이 들어갔고요. 아, 좀 큰 부상이 아니었으면 좋겠네요.
발길이 서로 부딪힌 것 같은데 굉장히 아파하는 모습 너무 안타깝습니다.
김하영 선수, 네, 지금 아마 급소를 맞은 것 같아요.
아, 생각외로 오래 지금 일어나지 못하고 있어요.
지금 엉덩이를 쳐주는 거 보니까 아주 소중한 부분을 다친 것 같습니다.
<laughs> 옆에서 웃고 있네요.
네, 웃고 있는다는 건 정말 소중한 부분을 지금 조금 부상을 입었다는.
웃는 거 보니까. 네. 아, 네, 발길이 부딪혀서 못 있는 걸로 보였는데, 네, 알고 보니까, 네, 아주 소중한 곳을 맞았나 봅니다.
아이고, 정말 아파하네요. 네. 확인을 하시네요.
어우, 괜찮습니다.
확인을 하셨는데 괜찮은 것 같습니다.
네.
다행입니다.
네, 직접 찹니다.
정말 소중하거든요.
네.
축구하다가 잃기는 너무 아까운 부분입니다. 네. 자, 김하영 선수
직접 때릴 수 있는 아주 좋은 찬스입니다.
지금 아파하는데 바로 분노의 슛 갈까요? 분노의 슛. 야, 이 자식들아! 네!
네, 아, 순간
아우! 지금 분노가 담겼어요, 슈팅에.
쓰리쿠션을 보는 듯 했으나 양요한 선수 잘 막아냅니다.
네. 나의 소중한 곳을 건드린 분노를 슈팅으로 표현해봤습니다. 지금 계속해서 아파하시네요. 남자라면 한 번쯤은 경험해봤잖아요, 축구하다가.
아, 너무 아프죠.
저는 그때 죽는 줄 알았어요, 정말로. 네, 자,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자, 이어져요, 이어져요.
슈팅까지 가봤는데, 자, 아직 있습니다.
아, 다시, 다시.
때렸어요.
아,
네, 코너인가요?
네.
골킥으로 연결됩니다. 많이 어둡네요.
네, 굉장히 많이 어두워졌네요.
이러면 좀 많이 다칠 수 있기 때문에,
발이 안 보일 수가 있거든요.
네, 후반이 얼마 남지 않긴 했지만 경기 시간에 대한 재고가 좀 필요해 보입니다.
자, 홍석우 선수 길게 붙여줍니다.
길게, 네. 잘 잘라줬어요.
네, 박종우 가슴으로 걷어냈습니다. 김하영. 아, 잘 줬는데 어우, 엄청난 비전입니다.
오, 이걸 따라가나요? 네, 오, 살려냈어요.
자, 살려냈어요. 드리블 좋아요. 김하영 있어요.
다시, 네, 김하영, 없어요.
때리겠죠?
아, 네.
네, 코너로
잘 막아줍니다. 다시 코너로 연결됩니다.
연결이 됩니다. 김하영 선수 시야가 정말 좋네요.
아, 근데, 네, 마크가 아무도 없었어요, 지금.
네,
네. 코너로 이어집니다.
코너 이유겸 잡았습니다.
짧게. 네.
쳐줍니다. 김규현.
아.
아쉽네요.
네, 이게 뚫렸으면 참 좋은 기회였을 텐데 아쉽습니다.
자, 아, 패스 좋아요.
네.
홍석우 선수. 아, 잘 붙여줬는데
네, 지금 장신선교의 수비 라인이 굉장히 많이 올라와 있어요.
탄탄해요. 지금 10번 달고 계신 백현준 선수거든요.
네네.
신축의 센터백 보시는데 제가 뚫리는 걸 본 적이 없습니다. 자, 후반까지 종료가 됐습니다.
아, 말씀드린 순간 경기가 끝났습니다.
5대 0으로 장신선교회가 운동장에 하나님 계십니다 팀을 꺾고 승점 3점을 획득했습니다. 경기 어떻게 보셨나요?
네, 그래도 지난 학기 때보단 확실히 많이 발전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운동장에 하나님 계십니다.
네, 두 골의 격차가 줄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워낙 잘하는 팀이기 때문에 18학번 친구들 너무 낙심할 필요 없습니다. 다음 경기를 좀 더 강한 마음으로 준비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습니다.
팀 스피릿을 다시 재건을 해서 좀 강하게 도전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수복 선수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다음에 또 지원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네.
군대 잘 다녀오세요.
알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중계의 신학과 16학번 박승균이었고요.
네. 네, 17학번 이수복입니다.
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